중고차 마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중고차 경력이 대략 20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동안 차량 매입도 많이 해봤고 판매도 많이 해봤습니다. 차량을 사고 팔다 보면 차량을 점검하고 수리할 일이 참 많습니다. 그런 일들을 20년 정도 거치면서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얻게 되었고 이제 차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된 것 같습니다. 저를 믿으시고 차량 문의를 주시면 제가 가진 모든 경험과 노하우로 최선을 다해 좋은 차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믿으신 보답을 충분하게 받으실 겁니다. 차량에 관련된 모든 업무들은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상품 소개에 들어가겠습니다. 기아레이 차량 550만원짜리부터 시작해서요, 890만원짜리까지 한 5대 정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체적인 시세조회도 같이 해드릴 거고요. 이 차량들 말고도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기아레이 가솔린 디럭스 차량입니다. 2013년 3월식이고요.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입니다. 아주 깔끔한 하늘색, 푸른 바다색이라 그럴 수도 있고 비취색이라고도 하는데 예쁜 칼라예요. 어쨌든 되게 예쁜 칼라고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색입니다. 근데 호불호가 칼라가 좀 갈리더라고요. 2013년 3월식 기아레이 디럭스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550만원입니다. 사제 휠로 업그레이드를 시켜놨네요. 휠 상태를 깔끔하고 멋있네요. 엔진룸까지 상품 처리 다 해놨고요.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하고 내비게이션 들어있는 게 큰 장점이겠네요. 자, 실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 확인해 주시고요. 기어박스 그리고 오디오 공조장치 하단 부위에 상처가 조금 있습니다. 무언가 붙였다가 띈 자국이네요.
전체적인 차량의 실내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깔끔하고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차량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뒷자리는 언제나 깨끗합니다. 자, 깔끔하게 내비게이션 장착해 놨고요. 핸들 리모컨 기스, 핸들에 기스 없고 관리 괜찮습니다. 후방 카메라까지 다 지원되고요. 내비게이션 아틀란으로 되어 있네요. 후방 센서 사제로 뒤에 장착해 놓은 모습이에요. 뒷자리까지 전부 열선 시트 만들어 놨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다 장착되어 있고요. 그럼 앞뒤 네 자리 모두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상태가. 자, 2013년 3월식 레이 가솔린 차량입니다. 디럭스 등급이고요. 11만 8천 킬로 주행했고 판매 금액 550만원입니다. 성능 점검 한번 확인할게요. 조수석 쪽으로 쪼르르륵 깔렸습니다. 문 두 개 앞에 휀다 하나, 그리고 뒤에 트렁크 교체되어 있습니다. 요 W는 요 앞에 A pillar 아래 하단부 쪽으로 살짝 찌그러진 거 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013년 3월식이고요. 11만 8천 킬로 단순 교환이 있고요. 미세 누유는 그리고 누유되는 거는 없습니다. 2013년 3월식 레이 디럭스 차량 11만 8천 킬로 주행했고요. 판매 금액 550만원입니다. 2013년 6월식 레이 럭셔리 모델입니다. 주행거리가 2만 킬로밖에 안 달렸어요. 판매 금액 890만원입니다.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고 옵션도 괜찮은 레이의 럭셔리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면 전부 상품 처리가 다 되어서 기스 없고 광택까지 다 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자리 깔끔하고요. 시트 상태, 바닥 상태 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에어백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상단 매립으로 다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핸들도 깔끔합니다. 기어박스 그리고 오디오 장치와 내비게이션 설치되어 있는 모습들입니다. 자, 앞자리 쪽에서 본 모습이고요. 열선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2만 7km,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열선 시트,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타이어 상태도 뭐 거의 새 거죠. 2만 킬로 달렸는데. 자, 상품 처리 다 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그리고 사이드 미러, 후방 카메라, 트렁크 내부 모습까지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2013년 6월 2만 킬로 주행한 럭셔리 차량이죠. 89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성능 볼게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 하나도 없고요. 2013년 6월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2만 3km. 아까 사진엔 2만 7km였는데 4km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했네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2만 km 달린 차량, 당연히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주행거리 짧은 레이 럭셔리 차량입니다. 2013년 6월에 2만 킬로 주행하고요. 판매 금액 890이면 뭐 나쁘지 않은 금액입니다. 좋은 차량이고 짧은 주행거리니까 오셔서 차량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화 주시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2년 3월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5천 킬로, 판매 금액 599만원 디럭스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한 흰색이고요.
전면, 후면, 측면 모두 다 깔끔합니다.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모습도 아주 좋고요. 자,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가죽 상태 그리고 실내 디자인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조수석 쪽은 뭐 말할 필요 없이 깔끔하고요. 자, 전체적인 실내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시트 눌림 상태 없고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자, 핸들의 모습과 현 주행거리 11만 5천 킬로 나와 있습니다. 기어박스와 공조장치 그리고 오디오 장치 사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백밀러는 들어가 있고요. ECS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달려있네요. 사제 내비게이션 아까 살짝 보였었는데 거치형으로 그거 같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줍니다. 2012년 3월에 등록한 11만 5천 킬로 주행한 기아 레이 디럭스 차량입니다. 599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성능 점검 같이 볼게요. 조수석 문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딴 데는 전혀 사고 없고요. 2012년 3월 13일 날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11만 5천 킬로입니다. 조수석 앞문 하나 교환, 그리고 미세누유 전체적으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차량 관리 잘 하면서 고치면서 타셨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2012년식 599만원 기아 레이 차량입니다. 자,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 찜하시고요. 전화 주셔서 원하시는 상품 빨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기아 레이 가솔린 차량입니다. 등급은 럭셔리 등급이고요. 2012년 4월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74,000km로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판매 금액은 640만원입니다.
가격이 많이 저렴한 이유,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도 차량 상태가 좋기 때문에 추천해 드리는 차량이니까요. 쭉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휠 상태, 전체적인 차량 외관 상태 모두 다 깔끔합니다. 상품 처리 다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차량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모습들 깔끔하죠. 실주행거리 74,000km 확인해 주시고요. 기아봉, 기아박스라 그러죠. 모습과 오디오 쪽 모습 보입니다. 내비게이션 설치하시고 싶은 분들은 개인적으로 나중에 이야기해 주시면 저렴하게 설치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자, 가죽 시트 전체적으로 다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아주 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 핸들 기스 없고 잘 되어 있고요. 오디오 장치, 블루투스 다 잘 되어 있습니다. 공조기 조절 장치, 그리고 AUX 단자 연결할 수 있는 것과 엉덩이 히팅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백밀러, ECS 장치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2012년 4월식이고요. 주행거리 74,000km, 판매 금액 640만원입니다. 주행거리 짧고 좋은 차 찾으시는 분들 강력 추천드리고요. 성능 점검 볼게요. 제가 단순 교환이 좀 많다 그랬죠? 자, 앞쪽으로 양횡다 본넷 지지대 갈렸습니다. 앞쪽으로 그 추돌 사고가 살짝 있었죠. 근데 아주 심하게 추돌한 사고가 아니고 살짝 본네트 찌그러질 정도만 교환한 차량입니다. 요런데 전체적으로 다 멀쩡합니다. 속은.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문 두 개도 교환됐어요. 트렁크도 하나 교환됐고요. 많이 교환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가 교환이 됐으니까 가격이 많이 빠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차량은 사고 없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사고가 없냐면 이런 건 전부 단순 교환이라 그래서 사고로 안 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프레임 쪽 골격이 닫히거나 뒤에 휀다가 닫히면 하나만 닫혀도 사고가 처리가 됩니다. 근데 단순 교환은 그만큼 무의미하다는 뜻이죠. 2012년 4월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74,000km입니다. 누유 전혀 없고요. 전체적으로 깔끔. 동력장치에 미세 누유 살짝 있네요. 뭐 등속 조인트 누유주니까 이런 거는 뭐 바꾸시려고 그러면 한 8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세 누유면 그냥 타셔도 되고요. 나중에 누유가 많이 되면 그때 바꾸시면 돼요. 2012년 74,000km 주행한 레이 차량입니다. 640만원입니다. 저렴하고 주행거리 짧은 차 찾으시는 분들한테 딱 맞는 차량입니다. 자, 더 궁금하신 거, 더 다른 차량 종류들 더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이 차량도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빨리 찜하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기아 레이 차량 가솔린입니다. 럭셔리 등급이고요. 2012년 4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아주 좋습니다. 57,000km, 57,000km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2012년 4월 등록했고 주행거리 짧으면서 판매 금액은 750만원입니다. 금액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어요. 저렴한 이유는 단순 교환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봐서 이거는 괜찮다 싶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자, 외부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다 깔끔해요. 외판 손 보실 곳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이 이미 상품 처리 다 해 놓은 상품입니다. 후방 센서 설치되어 있고요. 레이의 가장 큰 장점이죠. 조수석 쪽 앞문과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개방감이 굉장히 넓습니다. 커다란 물건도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모습이죠. 뒤에 트렁크 공간, 그리고 뒷자리 모습입니다. 자, 센터페이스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차량의 전면 부위, 핸들 모습부터 시작해서 기아 박스, 대시보드의 전체적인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백밀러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좋습니다. 핸들 상태도 까짐없고 상태 좋고요. 실주행거리 57,000km 확인해 주세요. 기어박스하고 오디오 쪽 모습 보이시죠? 오디오 쪽에 내비게이션 장착 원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이야기해 주시면 매립으로 하면 대략 한 30만원 정도면 후방 카메라랑 같이 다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업자 가격 그대로 해드립니다. 엉덩이 열선 다 들어오고요. 자, 에어백과 사이드 에어백들 다 들어가 있죠. 블랙박스, ECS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장치죠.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네요. 타이어 바꿀 일은 없겠습니다. 엔진룸까지 깔끔하게 정비 다 되어 있고요. 2012년 57,000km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레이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한번 같이 볼게요. 운전석 휀다 하나 단순 교환되어 있습니다. 2012년 4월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57,000km. 앞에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있습니다. 휀다 하나 단순 교환. 가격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 미세누유 전체적으로 없고요. 쭉 보시면 누유되는 차량 아닙니다. 누유되는 것도 지금 현재 없고요. 자, 단순 교환 하나 있는 2012년 4월식 57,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가격은 750만원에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연식 더 좋은 거, 주행거리 더 짧은 것도 많이 있어요. 금액은 더 올라가지만 아주 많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맞는 상품으로 또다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인 매장에 있는 레이 차량 시세조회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비싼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가장 짧으면서 제일 비싼 차량 2017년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16,000km 달렸죠? 1,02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쭉 요 890만원, 요거는 방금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상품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레이 차량 중에서는 매장에 있는 거에서 두 번째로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었던 거죠. 자, 그와 또 흡사한 2014년 등록한 럭셔리 차량이 979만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지금 매장에 레이 차량 가솔린 그 승용으로만 지금 한 100여 대 정도가 상품이 있어요. 오시면 굉장히 고를 수 있는 폭이 되게 많습니다. 자, 2017년 등록했고요. 24,000km 주행한 상품이 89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귀한 검정색이 있네요. 26,000km 주행했고요. 900만원. 보면 2017년 3만 km 주행한 상품이고요. 939만원에 나와 있네요. 지금은 제가 주행거리 짧은 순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래서 가격이 전체적으로 높게 나올 겁니다. 저렴한 상품 구하시려는 분들 겁먹지 마세요. 점점 점점 가면서 저렴한 가격 물건들 계속 나옵니다. 800만원짜리도 있고요. 천천히 내려드릴 테니까 보시고요. 혹시 내리는 속도가 빠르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잠깐 멈춤 하시고 보세요. 그러면 가격들 전체적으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4만 킬로 주행한 럭셔리 차량이 899만원에 나와 있고요. 지금 가격 비싸게 나온 것들은 굳이 제가 말하지 않아도 천천히 관심 있는 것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2012년식 54,000km 860에 나와 있고요. 57,000km 주행한 가솔린 차량 럭셔리 등급으로 750. 자, 6만 킬로대 정도 되니까 700만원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2017년 연식이 좋죠. 71,000km 주행한 상품 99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경차들이 참 가격대 형성이 참 재밌어요. 많이 가격들이 떨어지질 않아요. 그리고 물건의 상품의 차이가 극명한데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는 극명하지가 않아요.
굉장히 빨리 팔리고 물건들이 빨리빨리 회전이 돼서 그런지 금액대들이 다들 빵빵합니다. 자, 정열적인 붉은색 프레스티지 굉장히 좋은 등급이죠. 8만 킬로 주행했고요. 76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쭉 내려보겠습니다. 8만 킬로, 전체 9만 킬로, 700대, 800대. 가격들이 그렇게 팍팍 떨어지는 느낌은 없죠. 그러니까 돈 100만 원을 더 주면 레이에서는 차가 많이 좋아집니다. 근데 많이 좋아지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100만 원이 더 비싼 물건들도 또 많고요. 그래서 선택을 참 잘해야 되는 게 경차 종류예요. 자, 2012년식 예쁘게 칠을 해놓은 상품입니다. 93,000km 699만원, 96,000이 930만원이에요. 2016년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별로 선택하게 저 같으면 선택 안 할 것 같아요. 자, 10만 4천 킬로 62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가격 대비 괜찮은 제품들이죠. 이런 게. 자, 2011년 13년 등록이고 11만 킬로 주행 상품이죠. 550만원 나와 있고요. 제일 저렴하겠네요. 2013년 4월 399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14만 킬로 399만원. 가격은 저렴하죠. 근데 저렴한 데는 언제나 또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 월등히 저렴하면 사고들이 많이 있다는 이야기가 큽니다. 자, 전체적으로 400만원대 중반부터 레이의 가격은 출발을 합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상품들, 괜찮은 상품들이니까 그 중에서 고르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더 보셔도 됩니다. 굉장히 많은 레이 차량들이 있고요. 그 레이 차량들 중에서 원하시는 거를 고르시면 됩니다. 가격 저렴한 것들로 한번 볼게요. 가장 저렴한 순, 그렇네요. 아까 봤던 399만원짜리가 가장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440만원, 400만원 중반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레이는 언제나 상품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도 팔리고 많이도 들어옵니다. 원하시는 상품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좋은 차량 고르실 수 있게 제가 최대한 열심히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하신 차량 문의를 주실 때는 전화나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전화나 문자로 하는 문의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 아니면 카톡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같이 꼭 알려주세요. 그러면 어떤 차를 원하는지 제가 빨리 알아차리고 상담하기가 수월합니다. 구독과 신청을 해주시면 좀 더 좋은 소식 빨리빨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중고차 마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